WHIMSICAL AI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dropdown을 열고 새로 만들기를 클릭해요. 여기서 테이블이나 다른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어요. 원하는 대로 채울 수 있는 빈 테이블을 만들 수 있죠. 문서, 텍스트, 프로젝트, 작업 등을 만들 수 있어요. 여러 항목을 담을 폴더도 만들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다이어그램 템플릿도 제공해요. 제품, 프로젝트 관리, 화이트보드 등이 있죠. 프로젝트 관리 템플릿을 선택해 볼게요. 프로그램의 디자인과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왼쪽에 모든 도구가 있어요. 텍스트 도구 같은 건 꽤 직관적이에요. 텍스트나 아이콘을 넣을 수 있어요. 찾아볼까요? Smile, 아니 happy. 영어네요. 몇 개나 썼는지 모르겠네요. 많진 않아 보이는데 아, 동물 카테고리 안에 있어서 그렇군요. 동물 제목 smile 여기 있네요. 이것도 선택 방식이에요. 이걸로 선택하고 넣을 수 있어요. 아이콘, 링크, 섹션도 넣을 수 있고 원하면 자유롭게 그릴 수도 있어요. 꽤 좋네요. 펜 종류랑 다른 것도 고를 수 있어요. 섹션을 만들 수 있고 일부분을 색칠할 수 있어요. 컨트롤 플러스 Z로 되돌리고 섹션을 지워 볼게요. 섹션을 넣으면 보시다시피 이름을 넣을 수 있어요. 여기선 using this template라고 했는데 전 test라고 할게요. 배경색은 흰색으로 하고 보라색으로 바꿀래요? 빨간색으로 하고 싶어요. 빨간색으로 할게요. 클립 내용 변경하고 싶으면 복제할 때 쓰는 거예요. Alt 키 누르고 드래그 해도 복제돼요. 댓글도 달 수 있어요. 텍스트. 자, 이제 텍스트 도구로 텍스트 넣는 법을 보여드렸죠. 인공지능으로 생성할 수도 있어요. 이것도 매우 흥미롭죠. 템플릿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만들지 않았다면 여기서는 단순히 다이어그램 모양들이 있어요. 이 Product Teams 모양처럼요. 이렇게 원하지 않는다고 해봐요. 둥글게 하고 싶다면 그렇게 할 수 있고 또한 다양한 가지를 직접 만들 수도 있어요. Wireframe 모드도 있어요. 창을 넣고 싶을 때 이런 창도 만들 수 있어요. 섹션과 비슷해요. 스티커 노트, 메모를 넣을 수 있고 마인드맵도 만들어요. 이건 마인드 맵, 즉 생각 지도예요. 여기서 우리가 자신만의 dropdown과 가지를 만들어 갈 수 있어요. 여기 있네요. 모든 걸 쉽게 해줘요. 이제 마인드맵은 다이어그램 모양과 크게 다르진 않지만 우리에게 주는 게 있죠. 자동으로 연결하고 작업 추가를 위한 작업 모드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부분은 인공지능 생성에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 과정에 마인드맵을 만들고 싶습니다. 인공지능 과정 생성을 클릭하면 마인드맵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인공지능 과정에 대한 마인드맵이 생성됩니다. 이 경우 매우 불특정했지만 그래도 마인드맵이 만들어졌습니다. 커리큘럼 개발, 콘텐츠 생성, 전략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필요 없는 부분은 삭제할 수 있고 인공지능은 원할 때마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 도구를 100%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원하면 이 템플릿으로 발표하거나 댓글을 추가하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내보내기도 가능합니다. 정말 간단하죠?